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뷰티 브로마이드 뷰티 고수 임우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뷰티 트렌드와 소비자들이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뷰티 트렌드는 어, 다양한 변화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한국의 뷰티 시장에서는 새로운 트렌드와 소비자들의 주의사항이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 최근에는 환경 친화적인 뷰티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어, 특히 지구 온난화와 같은 환경 문제로 인해서 바이오 플라스틱 등 재생 가능한 소재를 사용한 제품들이 더욱 인기를 얻고 있다는 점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화장품 제조사들은 지속 가능한 브랜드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투명한 제조 과정에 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화장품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 그리고 물 사용량 등을 줄이는 노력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최근에는 소비자들의 스킨케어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찾기 위한 노력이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화장품 제조사들은 다양한 피부 타입과 어, 피부 고민에 맞는 제품들을 출시하고 어, 이에 대한 정보를 소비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도 뷰티 트렌드에 대해 무작정 따르는 것보다 자신의 피부 상태와 그리고 피부 고민 등을 충분히 파악한 후에 제품을 선택해야 한다라는 점을 꼭 명심해야겠습니다. 좋은 제품, 좋은 성분을 어떻게 찾아볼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뷰티 트렌드에 있어서 소비자들 입장으로, 저도 소비자니까요. 소비자 입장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들에서는 온라인에서의 구매와 그 다음에 사용자 경험 중시, 그리고 지속 가능성 등의 요인들로 뷰티 산업의 트렌드가 많이 좌지우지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트렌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어, 클린 뷰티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건강한 원료를 사용하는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러나 이에 대한 논란도 있으니까 어, 클린 뷰티 제품에는 화학 성분이 사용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정작 이러한 제품들의 어, 원료나 생산 과정이 지속 가능하거나 환경에 친화적이라는 것을 보장할 수 있는 자격증, 자격 그 법안 등이 없기 때문에 환경에 친화적이라는 것을 어, 무작정 믿으시면 안 된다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쓰고 싶지만 가격이 부담되고, 그런데 또 그 금액을 지불하고 살려고 하니 진짜인지 궁금할 때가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도 오늘은 트렌드와 주의할 점에 대한 이런 부분을 주의하세요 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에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이상으로 한국의 뷰티 시장에서의 최신 트렌드와 소비자들의, 소비자들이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어, 자세한 내용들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성분 또는 내가 사고, 내가 사서 쓰고 있는 제품에, 제품에 대한 신뢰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가는 방법들에 대해서 어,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티 고수 이무경이었습니다.